에이, 예. 우리가 누구죠?
우리가 누구?
아라리오.
우리가 누구?
아라리오.
우리가 누구?
아라리오.
We are the world.
자, 들어오고 계십니다. 쭉쭉.
자,
5분 들어오셨어요.
Imfact가 오늘 왜 지금 이 차에 5명이서 왜 지금 모였을까요?
네, Imfact의 지금 도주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네, 저희 도망가고 있어요.
네.
어디로 도망가나요?
일단 영광으로 가죠.
좋네. 저희 임팩토리 한절 거기서 했었잖아요.
맞아요.
임팩토리 영광에서.
아니, 임팩토리, 아이엠팩트.
아이엠팩토리.
영광에서
또 가고 싶네요, 또.
저희가 말이죠, 오늘 인터뷰를 했잖아요.
네.
어떤 인터뷰를 했죠, 저희가?
저희가 팝아시아.
네. 네, 그렇습니다. 팝 에이시아 인터뷰를 저희가 끝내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죠?
SBS 팝 아시아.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레일리아 가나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진짜.
그렇습니다. 저희가 지금 행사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바로 오늘 그 코엑스 페스티벌.
그죠.
코엑스 행사.
코엑스 어반 파크 페스티벌이라고 합니다.
어반 파크 페스티벌에 저희가 초청을 받게 되어서 굉장히 저희도 영광스럽게 이렇게 또
네. 네.
지어 파크.
네. <laughs> 저희가 행사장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Imfact가 행사는 많이 안 하잖아요, 저희가.
네, 그쵸. 행사를 사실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그죠.
저희가 행사에 간다는 거 엄청난 일이죠.
네.
그죠. 엄청 재밌게 할 수 있는.
저희가 정말 정말 신나게 저희의 어떤 이 곡의 그런 에너지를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해야겠죠.
네. 네. 노력해야죠.
네.
네.
파이팅.
여러분 지금 7시인데 밥은 드셨나요?
식사하셨나요, 여러분?
저 먹었습니다.
Imfact는 먹었나요?
Imfact는 빵을 먹었습니다.
무슨 빵 먹었어요?
크림빵.
Imfact는 슈크림 빵을 먹었습니다. 네.
지한 형이 오늘 밥을 먹었어요.
지한 형이
<laughs>
네.
오늘 네, 밥을 먹었죠.
저 밥 먹었습니다, 여러분. 네, 왜냐면 오늘은 이거 끝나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네.
할 게 많아요, 지한 형이.
새벽 5시까지 할 게 있어서.
지한 형이 할 게 많다는 거는 저희가 뭔가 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죠.
사실 저희가 뭔가 연출하는 면에서 지한 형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지한 형이 뭔가 움직인다 이런 거는 저희가 뭔가 이제 뭔가
네.
그죠.
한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이 정도까지.
네, 저희가 그 이상은 말씀드릴 수 없고요.
새벽 5시.
재엽이 형이 이런다는 거는 저희가 뭔가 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또 저희가 23일 날 23일 날 저희가 뭘 하죠?
<laughs> 네. 네.
23일 날이요?
네.
뭐 하더라? 난 모르겠는데.
23일 날 여러분 뭐 하는지 혹시 아시나요?
난 모르겠는데.
그렇죠. 바로 K-Wave U랑 함께하는 팬미팅을 하죠.
네. 저희의 팬미팅을 23일 날 하기 때문에 또 그날 또 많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소식을 들었습니다.
팬미팅. 네. 그렇죠. 아니 되게 재밌는 거 많이 한다던데요?
엄청난 이벤트가 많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들었었어요.
네.
저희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고 또 이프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태호 뭔가 재밌는 댓글 없나요?
재밌는 댓글이요?
네, 저희가 댓글을 읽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데데데데데데 걸.
바지 입어야 해.
아, 기대된다. 네.
뭔 소리지?
팬미팅도 잘해요. 네, 감사합니다. 시험 공부 중인데 힘내라고 응원해주세요.
네. 화이팅!
브이앱을 꺼라!
수연 양에게 저희가 시험 공부 잘하라고 메시지를.
브이앱을 끄고 책을 펴라!
공부하세요. 그죠? 지금 사실 이 V앱을 볼 시간이 아닙니다.
안 돼!
V앱을 딱 5분만 보시고 종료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남자친구와 헤어졌대요.
아이고.
위로해달래요.
크리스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크리스탈!
크리스탈.
크리스탈 씨예요? 남자친구랑 헤어진 게.
네, 크리스탈 씨 헤어졌는데, 네,
아,
힘내세요, 크리스탈.
참 그렇습니다.
세상에 남자는 많아요. 네.
세상엔 남자 많고.
정말 세상에 네, 정말 남자도 많고, 그리고 또
네.
네.
분명히 또 더 좋은 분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지한이 형 뭐 책에서 본 덕담 같은 거 없나요? 뭔가 연애에 대한?
네.
지한이 형 연애도 글로 약간 <laughs> 글로 배운 연애 덕담 이런 거 없나요?
그런 시련은
네.
네.
뭔가 연인과 헤어졌을 때는 답은 하나예요.
네. 맞아.
시간이죠.
그죠?
시간이요.
시간이
그쵸.
시간이 약이라는 그 말.
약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다 아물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네.
이런 연인들은.
잘 정말 너무 또 우울해하지 마시고 또 친구들도
그렇죠. 네.
네.
만나시고 또 이 기회에 또 일도 오히려 열심히 하시고 약간 다른 일을 하시면서 잊으심이 어떠신가
네. 네.
네.
싶습니다. 저희 Imfact 음악과 함께 위로를 하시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네.
리업스를 추천할 뻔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더 슬퍼질 것 같고 오히려 약간 정말 친구들과 크리스탈 씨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아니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오늘 금요일이지 않습니까?
네.
금요일인 만큼 정말 다 같이 모여가지고 Tension Up을 들으면서 파티를 하십시오.
네.
그런 건 있어요.
네,
네.
어떤 거요?
얼마나 좋습니까?
슬플 때 슬프지 않은 척을 하면 그
네.
네.
사람을 넣기 힘들대요.
더 슬퍼요.
잊기를. 그러니까 힘들 때는 더 힘들고 슬플 때는 마음껏 슬플 수 있는 기회가 사실 많이 없어요.
네,
저.
인생을 살면서 남자친구랑 헤어져서 이렇게 많이 슬퍼할 기회도 많이 없고, 이게 나이가 들어가면 감정이 무뎌지기 때문에 지금만 느낄 수 있는 감정이니 젊은 날에 느낄 수 있는 감정이라고 생각하시고 마음껏 지금 그 슬픔을 느껴주세요.
그렇습니다. 네.
네.
슬픔을
지한이의 명언입니다.
네.
느끼세요.
<laughs>
좋습니다.
울어요, 슬프면.
네.
그래, 울고 싶을 때는 울어야 되는 게
네, 너 우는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
게 창피한 게 아니에요.
사랑했던 자의 특권인 거예요. 헤어짐의 아픔은.
그렇죠?
지금 막 생각보다 막 그렇게 슬프지 않은데 막 우리가 막 울어요 <laughs> 막
네.
그러니까 아무튼 저는 추천하는 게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드라이브를 가시던지
이러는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laughs> 좀 괜찮아졌는데. <laughs> 슬프세요?
드라이브.
아니면 친구들과 함께 만나서 파티를 여시던지.
면허
맛있는 거
아니
없으시잖아요.
먹는 거 막.
그니까요, 크리스탈 씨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크리스탈 씨 Tension Up 노래 들으시면서
그래서
네.
신나는 노래들 있잖아요.
네.
기분 전환을 좀 하시면서 약간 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크리스탈님이 존잘이라고 이렇게 칭찬해 주셨어요.
금요일 아닙니까?
갑자기.
감사합니다. 크리스탈 씨 힘내세요.
갑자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뭐 또 좋은 댓글 있나요?
그리고 필리핀 팬분이 또 제니나 안녕 해달라고 하시네요.
네, 그리고
제니나 hi.
안녕.
자, 그리고 오늘 생일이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아까 그 닉네임이 아까 누라 씨였나요?
필리핀도 가보고 싶네요. 네.
누라 씨? 노라 씨였는지 누라 씨였는지 기억이 잘 나진 않는데 생일 축하를 저희가 한번 불러드리죠.
네.
5, 5, 6, 7, 8.
세, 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누라 씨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빠빠빠바.
<laughs> 축하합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생일이니까 정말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tension up을 들어요.
네.
tension up한 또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금요일이지 않습니까?
네.
Tension Up을 들으시면서 또.
<clears throat> 생일인데 또 금요일이라면은 또 정말 황금이죠.
오케이.
정말 오늘 즐겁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그쵸. 불금불금. 네.
그리고 또 뭐 지금 댓글 있나요?
네, 그리고 자, 그리고 굉장히 또 진지하게 아까 그 시험 공부를 한다는 친구가
어.
네.
그 남자 친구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는데 어떻게 고백을 받아줄까요?
네.
시험 기간인데 남자 친구 만들고 싶어요. 알려주세요.
아, 남자분을 좋아하는데 여자분이 고백을 하려고 하는 거야?
네, 네, 하고 싶은데 어떻게 고백을 하면 그 남자가 받아줄까요?
굉장히 굉장히 드문 경우죠.
라고 여자가 먼저 고백을 한다는 거죠, 지금.
일단은 여자가 먼저 고백을 한다는 건 자체가 일단은 그 남자분과 연락이 어느 정도 원활하게 되고 있다면은 여자분께서 먼저 고백을 한다 그러면 20%는 먹고 들어갑니다.
수현 씨, 네, 그죠?
자,
그쵸.
그죠?
20%는 먹고 들어가요, 일단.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 태호 형부터 여자가 먼저 고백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어때요?
네.
여자가 먼저 고백하는 거 어때요?
저는 남자건 여자건 먼저 그 고백하는 거는 자기가 좋아하기 때문에 먼저 하는 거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좋은 마인드네요. 좋습니다.
왜냐면 좋아하면은 표현을 해야 알죠. 그쵸? 그러기 때문에 그냥 용기를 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좋네요. 지한이 형은 어때요? 여자가 먼저 고백하는 거.
이거는 단기전이, 오 예.
네. 네.
<laughs> 단기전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네.
네.
장기전이에요. 그러니까
장기전입니까?
그렇죠.
사실 마음이 없더라도 여자분이 먼저 고백을 했어요.
장기전을 해.
그 순간 마음이 없어서 이게 지금 내가 너한테 마음이 없어라고 보냈는데 이게 점점 신경이 쓰입니다. 그 여자분이
그죠, 그죠.
음,
눈앞에 지나갈 때마다 뭔가 좀 의식되고 그러면서 사랑이 다시 시작될 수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뭐 안 됐다고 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뭔가 좀 더 길게 보시고 좀 더 진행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저는 그래요.
맞아요.
그렇죠.
일단은 용기를 내셔야 되고, 네, 저는 제 생각에는 시간을, 저도 제 생각도 지한이 형
네.
장기전이죠?
말대로 그 장기간으로 빨리
치칸가 모토 호시.
네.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정말 이 시간을 좀 멀리 보고 먼 미래를 보고 이렇게 좀 차근차근히 그런 분위기를 잘 형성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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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로 사랑한다면.
사실 네, 그 빠르게 이렇게 사실은 하는 게 사실은 상대방 쪽에서 부담스러울 수도 있기
네.
그쵸?
때문에 좀 장기전으로 보시고 일단은 좀 친하게 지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네.
맞아요.
음,
자, 웅재는 어때요? 여자가 먼저 고백하는 거.
지금 시험 기간인데 지금 시험 기간인데 그 시험이 끝나고 그걸 생각해도 그게 늦지 않아요.
그니까요, 지금 시험 기간인데. 아니 근데 사실 또 시험 기간이지만 이 불타는 마음을 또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지금 막.
네. 그쵸. 아, 여자가 뭔가 고백을 하는 거는
자, 얘기해 주세요. 네.
오.
사실 그게 뭐 남자 여자 그게 중요합니까? 이 요즘 남녀 평등 이 사회에 뭔가 남자가 고백하냐 여자가 고백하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그쵸.
중요하지 않죠.
사람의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그 마음이 뭔가 마음이 이렇게 결국 진실된 마음을 이렇게 보여주면은 그 마음이 전 통한다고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저 학생이니까 막 이런
시험과 함께
네, 좋아요.
고백해야 될 것 같잖아. 평균 80 나오면 나랑 사귀어줄래? 막 이러고.
오.
재엽이 형은 그러면 어떤 것 같아요, 재엽이 형?
<laughs> 오케이. 신선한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그렇거든요.
네.
뭔가 여자 쪽에서 고백을 나한테 한다면 먼저 굉장히 당돌한 여자다.
응.
오.
뭔가 그런 쪽에서 또 색다른 호감이나 이런 게 생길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제 입장으로서는 약 한 20%에서 조금 더 올려서 한 40% 정도 먹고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쵸, 그쵸. 의식이 되죠.
일단은 사람이 누군가를 좋아할 때, 그 대상을 좋아할 때 내가 감정을 표현하는 거는 잘못된 일이 아니거든요.
네.
내가 감정 표현하는 거는 정말 누구나 다 좋은 거예요. 후회하지 않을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 감정을 숨기고 있다가 그게 그냥 아무도 모르게 그냥 숨기고만 있으면은 자기도 그거는 후회할 일이고,
네. 그죠? 그죠?
네.
제가 하나 말씀드릴 거는 살면서 후회할 짓은 하지 마요.
그런 말이 있어요. 용기 낼 때는 2초고 후회는 평생 간다.
그렇지.
네.
후회할 행동을 하지 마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마음도, 내가 마음 표현한다고 그 사람한테 뭐 심하게 뭐 맞는 것도 아니고 내가 너 좋아해 하고 내 감정을 표현하는 건데 그거 얼마나 솔직하고 아름다운 행위입니까?
그죠?
좋아해요.
그렇습니다.
아이씨.
<laughs>
<laughs>
네, 웅재는
아, 이거는 예외고요.
네. 네네네.
이거는 예외고.
이게 좋아하는 감정을 함부로 표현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좀 격하게 이런 경우는 없는데 좋아서 이렇게
네.
네.
격하게 나가는 경우도 있고. 네, 아무튼 그게 뭐 손해보는 일은 아니니까 내 감정 표현하는 것 자체가 그냥 말씀을 하세요.
아하.
그냥 시험 끝나고든 언제든 마음을 하세요. 아니, 마음을 표현을 하세요.
표현하세요.
또 좋은 질문 있나요?
지금까지 <laughs> 임팩트의 연애학에 대해서 <laughs> 보셨습니다.
임팩트였습니다. 그거 뭐 고민 상담 같은 거 해드릴게요. 자, Imfact 고민 상담. 예, 좋아요.
코너.
네.
혼자예요.
나 했어요, 코너.
<laughs> 좋았어요. 잘 받았어요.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자, 고민 같은 거 올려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저희가
존 코너. 네.
고민이 없네요.
고민이 없네요.
네.
아, 네, 행복합니다.
행복하네요, 다들. 행복한 이 세상.
네, 좋습니다.
손에 손 잡고
네.
벽을 넘어서. 여기서 김정우 선배님 나오셔야죠.
네?
아니, 됐습니다. 네, 네.
<laughs>
자, 고민 없어요? 자, 일본어 해주세요. 일본어 또 일본에서 또 한 10년 동안 살다 온 상희가 일본어 한번 해주죠.
네?
일본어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상희가 일본에서 10년 정도 살았거든요.
아, 제가요?
응.
갑자기요?
응.
네.
아, 그랬나요?
응.
어디 살았어요?
저는 후쿠오카 쪽에 살았던 걸로 알아요.
네. 후쿠오카 쪽에 살았어요. 저 후쿠오카 고향에 오랜만에 돌아가네요.
네. 아, 네, 또 저희가 곧 또 일본에 가기 때문에 또 일본에 계신 이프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달 뒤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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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오니스.
네, 저희가 이 23일 날 팬 미팅도 하고,
하이.
네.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바로 또 곧
곧.
네, 이번 달 말에 또 저희가, 예, 일본에 가잖아요.
마다.
네, 일본에서 또 저희가 또 굉장히 또 많은 그런 스테이지를 준비했으니까요.
하이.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하이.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또 행사를 가잖아요.
네.
네.
행사에서 파이팅 하자는 의미로.
그리고 행사에서 아마 또 볼 거예요, 팬분들.
아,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또 있나요? 행사에? 행사장에?
네. 찾아와 주시겠죠?
지금 오신다는 분들이 있어요?
아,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저희는 그러면 이제 아무튼 이제 행사 오늘 이제 코엑스 페스티벌에 가서 또 저희가 또 열심히 불태울 예정이고요.
네. 네.
네.
여러분들도 오늘 이제 금요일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즐겁게 또 저희의 노래 Tension Up, 정말 제목처럼 tension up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Let's
불금.
네, 좋습니다.
tension up.
네, 그럼 지금까지 임팩트였습니다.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지금까지
그럼 임팩트였습니다.
임팩트였습니다.
<laughs> 안녕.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Tension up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Bye.
저녁 맛있게 드세요.
I love you.
감사합니다.
안녕.
되게 뭔가 되게.
슉. 안녕.